검정색 차량은 굉장히 흔하게 나오는데 흰색이 조금 많이 안 나오는 관계로 이 차량 나오면 나오는 대로 그냥 족족 팔려나가는 그 차량입니다. 고객님과의 인연 소중히 여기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찐차 아저씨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소개해드리고자 데리고 나온 차량은요, 독일 명차 그룹 중에 하나죠, BMW. 자, 그리고 가장 크고 아름다운 차량, 네, BMW 7시리즈 730 xDrive long body로 이렇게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M 스포츠가 적용이 된 모델이고요. 자, 730 하면은 트림이 조금 낮은 축에 속하기는 하지만 그래도 BMW의 가장 좋은 차다라고 말씀을 많이 하는 그런 차량이기 때문에 옵션이나 이런 것들은 전혀 부족하지 않다라고 느끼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검정색 차량은 굉장히 흔하게 나오는데 흰색이 조금 많이 안 나오는 관계로 이 차량 나오면 나오는 대로 그냥 족족 팔려나가는 그 차량입니다. 자, 차량 세세한 디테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차 출고가 1억 4,950만 원이고요. 현재 주행거리는 56,047km입니다. 2023년 7월 5일 기준 현재 가격은 6,390만 원으로 반도 안 되는 금액이죠. 연식은 2018년식이고요. 최초 등록일은 2018년 10월 19일입니다. 엔진은 3.0L 6기통 디젤 엔진을 사용하고요. 최고 출력은 265마력, 변속기는 8단 자동 변속기, 구동 방식은 xDrive 4륜 구동이고요. 승차 인원은 5인승, 최고 속도는 250km에서 제한이 걸려 있습니다. 100km까지 가속 시간은 5.9초로 굉장히 짧은 편입니다. 평균 연비는 12.2km로 엄청난 성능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준수한 모습 볼 수 있습니다. 자, 이 차량의 경우에는 2018년식으로 연식이 얼마 안 됐기는 했지만 BMW 7 시리즈의 6세대 전기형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 라지에이터 그릴이 원래는 굉장히 크잖아요. 요즘에 이제 6세대 후기형으로 나오는 7 시리즈가 이 라지에이터 그릴이 굉장히 사실 큰데 요거는 조금 작다라는 그런 핸디캡은 조금 가지고 있습니다. 에어 인테이크 깔끔한 관리 상태 보실 수 있고요. 네, 가운데에 그 차간거리 센서가 이렇게 있고요. 라지에이터 그릴도 이렇게 안쪽에 보시면은 속도가 높아지면은 당연히 이제 라지에이터 그릴이 열리면서 온도를 조금 더 식혀줄 수 있게끔 이렇게 만들어져 있고요. 그리고 라이트 보시면은 네, 지금 안쪽에 지금 파란 거 보이시죠? 파란 거 안쪽에 그 파란색이 이제 있고 없고에 따라서 레이저 라이트냐 레이저 라이트가 아니냐라고 이렇게 나눠지거든요. 그래서 레이저 라이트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멀리까지도 비춰줄 수 있는 광량이 굉장히 많은 라이트를 이렇게 장착을 하고 있고요. 관리 상태는 지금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커버 쪽에 이렇게 잔기스라든지 이런 거 전혀 없이 아주 영롱한 모습 네, 양쪽으로 다 그런 모습을 지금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이 차도 굉장히 스포츠성이 강한 차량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본네트 쪽에 스톤 칩이 생길 법도 하거든요. 그래서 한두 개씩은 돌방을 맞은 게 있을 수도 있는데 뭐 그런 거 없이 아주 깨끗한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M 스포츠 차량이기 때문에 요 밑에 하단의 에어 홀이 조금 더 넓고 스포티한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굉장히 예쁘죠? 자, 타이어 트레이드 사실상 얼마 남지 않았는데 이 부분은 최대한 저희가 조금 지원을 해드리는 걸로 한번 그렇게 조율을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고요. 휠 쪽에 기스나 이런 부분들 전혀 없다라는 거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M 로고가 보이고요. 문콕이나 까짐 같은 거, 네, 도장면 확인해 봤을 때 정말 깨끗한 상태라는 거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뒷바퀴 쪽에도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이거 잘 보이지는 않는데 뒷바퀴 쪽에 트레이드는 대충 한 50% 정도 남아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앞바퀴는 조금 갈아야 될 것 같지만은 뒷바퀴는 조금 더 타셔도 무방하실 것 같습니다. 네, 휠 까짐 기스 이런 부분들 없다라는 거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깨끗합니다. 대표적으로 독일 3사의 기함급 차량이다라고 하면은 벤츠의 S클래스 그리고 아우디의 A8 시리즈가 있을 텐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전반적인 디자인을 살펴봤을 때 조금 남성성이 강조되는 차량은 뭐니뭐니 해도 이 BMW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굉장히 많이 하고요. 자, 뒷바퀴 쪽에 트레이드 확인해 보면은 반대편과도 비슷하게 한 50% 정도 남은 걸로 확인이 되고요. 보통은 고급 차량들 같은 경우가 전차주분께서도 관리를 굉장히 잘하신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차가 굉장히 깨끗하다라는 거를 볼 수가 있고요. 지금 도장면도 확인해 보면은 너무너무 깨끗한 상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문콕이나 뭐 그런 것들 전혀 보이지 않고 있고요. 네, 앞쪽에 타이어도 편마모되지 않고 좀 많이 닳았어요. 그래서 앞부분은 조금 교체가 필요할 것 같아요. 앞부분에도 휠 까짐 전혀 없다라는 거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clears throat> 외장 관리는 진짜 너무너무 잘하신 것 같아요. 이게 차가 너무 커가지고 요 사이드 리피트 쪽에도 좀 기스가 있을 법도 한데 그런 거 없이 깨끗하고요. 네, 전체적으로 굉장히 깨끗한 모습입니다. 자, 운전석 쪽 사이드 리피터 확인 한번 해보면 역시나 아주 깨끗한 관리 상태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실내로 들어가서 차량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지금 트위터라고 하죠. 예, 트위터 쪽에도 ambient light가 들어오고 있는 거 확인이 가능하고요. 한 줄, 그리고 밑에도 한 줄, 네, 이렇게 두 줄의 ambient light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네, 요 하단에 안마 시트 기능이랑 memorial 시트 기능 확인하실 수 있고, 네, 버튼 뭐 이런 데 까짐 전혀 없다라는 거. 자, 운전석 쪽에 리클라이너 이렇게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네, 버튼이나 이런 거 까진 거 하나 없이 깨끗합니다.
아주 깨끗하게 관리되고 있는 모습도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요. 자, 예전 모델 같은 경우에는 스포츠 모드로 놓으면은 좀 빨간색으로 해갖고 굉장히 정열적으로 그런 모습을 보여줬었는데, 요거는 이제 지금 18년식 차량은 파란색으로 이렇게 계기판이 구성이 되어 있다라는 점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자율주행에 관한 버튼들 이렇게 한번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이게 지금 화면으로는 잘 보이지는 않지만 당연히 뭐 키로수가 많지 않기 때문에 핸들 상태 너무 좋다라는 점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지금 이 차 같은 경우에는 반값도 안 되는 그런 금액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고 있는 게 반값도 안 되는 금액으로 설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금액적으로 굉장히 좋다라는 점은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실내등은 이렇게 벤츠와 마찬가지로 이렇게 점진적으로 들어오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자, 에어컨 공조기고요. 뭐 특별할 것은 없는 모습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요. iDrive 이렇게 휠도 보실 수가 있겠고요. 이 휠에 따라서 움직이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겠고요. 터치가 안 먹는 연식이 있죠. 이 한 16년 이전의 연식 같은 경우에는 이 터치가 동작을 하지 않는다라는 점. 네, 요거는 그래도 연식이 얼마 안 됐기 때문에 터치가 이렇게 잘 동작을 하고 있고요. 기어 노브 쪽으로 보시고 있는 이 컨트롤부 확인해 보시고 계시고, 에어컨 공조기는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뭐 통풍 뭐 양쪽에 다 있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일반적으로 이 정도 등급이 된다 그러면은 없는 옵션은 찾아보기 힘들다라고 그냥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보시면은 빌트인 블랙박스도 보이네요. 네, 굉장히 깔끔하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 가운데 쪽에 하이패스 장착되어 있고요. 자, 썬루프 이렇게 와이드하게 빠져 있는 모습도 확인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조수석입니다. 시트 굉장히 깔끔하고요. 키로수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사용감 거의 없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이런 부분들 같은 경우에는 하이그로시인데 사용감 정말 많이 없어요. 그래서 광 그대로 남아있다라는 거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뒷자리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요게 삼성 거 태블릿을 쓴 것 같은데 굉장히 움직임이 굉장히 잘 만져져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올라옵니다. 누르면은 이렇게 올라와 가지고 리모컨 형태로 이렇게 컨트롤이 가능하다라는 거. 자, 리클라이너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굉장히 심플한 구성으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독립 에어컨 컨트롤 가능하고요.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양쪽으로 다 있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네, 뒷좌석에도 모니터 순정으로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순정 모니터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순정이 깔끔하긴 깔끔하네요. 그죠? 네. 이렇게 뒷자리 굉장히 넓은 뒷자리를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long body라 그런지 굉장히 넓죠. 후석에도 메모리얼 시트가 있다라는 거는 굉장히 괄목할 만한 그런 기능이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뒷좌석의 프라이버시 그리고 차광을 위한 이렇게 커튼도 마련이 되어 있다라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너무 좋죠.
자, 트렁크 한번 살펴볼게요. 트렁크 사이즈를 얘기할 때 골프백 사이즈로 많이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 두 개, 골프백 두세 개 정도는 그냥 들어갈 것 같은 굉장히 넓은 트렁크의 모습을 하고 있고요. 자, 하단에 따로 공간이 열리거나 이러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자, 차량의 관리 상태를 볼 때 트렁크를 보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뭐 트렁크에 안 좋은 거를 막 싣고 다니고 뭐 이런 분들은 좀 차량 관리가 잘 안 됐다라고 판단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더라고요. 네, 그렇지만 이 차량은 아주 깔끔하다라는 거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자, 지금까지 BMW 730LD 2018년식 차량을 같이 이렇게 확인을 해봤고요. M 스포츠 패키지가 들어간 차량이라서 굉장히 스포티하다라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지금 거의 제로백 같은 경우가 한 6초대 정도로 굉장히 짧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연비가 12km 나온다? 저는 조금 굉장히 놀라운 수치였었고요. 이 차량의 가장 큰 장점이다라고 하면은 지금 warranty가 지금 남아 있습니다. 이번 10월 달까지 남아있다라는 점은 확인을 해주시면 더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1인 신조 차량이고요. 네, 내용 너무 좋죠. 그래서 뭐 1인 신조 차량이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용도 이력이나 이런 것들 전혀 없다라는 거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굉장히 내용이 좋습니다. 그리고 자, 이 차량이 조금 더 궁금하시거나 시승을 좀 해봐야겠다라고 생각이 드시는 분들은요, 이쪽에 하단에 전화번호 있죠. 이 전화번호로 전화 주시면 제가 아주 편안한 상담 그리고 안전한 구매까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저는 찐차 아저씨였고요. 저는 또 좋은 차로 여러분들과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아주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찐차 아저씨였습니다.